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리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복음 위에서 삶의 길을 함께 걷는 신앙 공동체인 길위의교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아침을 깨우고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심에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며 응원합니다. 가끔 우리는 인생의 위기 속에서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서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아하시야 왕과 선지자 엘리야의 대결 가운데 마지막 50부장의 이야기가 등장하며 마음의 차이가 생명을 가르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 앞에 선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 앞에 엎드린 50부장의 겸손을 보게 됩니다.
앞선 두 50부장은 교만하게 아하시야의 명령을 받고 엘리야에게 명령했다가 하늘에서 내려온 불로 소멸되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50부장은 다릅니다. 그는 앞선 50부장들과 동일하게 아하시야의 명령을 받고 엘리야에게 찾아왔지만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합니다. 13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이 50부장은 자신의 권위나 왕의 명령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알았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인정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삶에 임하게 됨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만 움직이는 엘리야의 순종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는 왕의 부름에도 움직이지 않았지만 여호와의 사자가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말하자 즉시 순종합니다. 엘리야에게 중요한 것은 사람의 명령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양한 방식으로 들려오는 세상의 목소리 앞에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반응하죠. 엘리야는 두려움 없이 왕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우리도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담대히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는 비극으로 생을 마감하는 아하시야의 불순종을 보게 됩니다.
아하시야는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는 침상에서 죽고 말죠. 그에게는 여러 기회가 있었습니다. 부친 아합이 엘리야를 통해 경고를 받았고 자신도 세 번이나 사자를 보내며 하나님의 권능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우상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엄숙한 경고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내하시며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완악하면, 하나님을 멀리하면 심판이 임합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 돌이켜 그 앞으로 나아가 겸손히 구원의 은혜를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말씀은 짧지만 우리에게 세 가지 영적 깨달음을 가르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세 번째, 50부장처럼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살 길이 열립니다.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음성에만 반응할 때 하나님께 쓰임받습니다. 아하시야처럼 완악하게 거부하면 멸망에 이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고백합시다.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은총이 오늘 우리의 삶 모든 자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아침을 깨우고 말씀 묵상의 자리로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 묵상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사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 동행하여 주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친히 능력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베푸신 말씀의 은혜를 붙잡고 기도를 드리매 오늘 우리의 마음 자세가 세 번째 50부장처럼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낮추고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두려워하게 하시고 엘리야처럼 오직 주님의 음성에만 반응하는 삶, 말씀을 의지하는 삶 살도록 친히 붙들어 주옵소서. 간구하기는 아하시야처럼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지 않게 하시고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며 오늘 주신 말씀 안에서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겸손과 순종의 걸음을 내딛게 하시고 추운 날씨 몸과 마음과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의 따스함을 덧입혀 주시고 강건함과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